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회의 탄핵소추안이 구 일 오후 가결됐습니다. 최순실 국정농단 공모와 뇌물죄, 세월호 참사 당시 직무유기 등으로 헌정사상 두 번째 탄핵을 맞게 됐습니다. 광주 종합버스터미널 대합실은 대통령 탄핵 결과 생중계를 지켜보는 시민들로 가득했습니다. 오후 네 시 탄핵소추안 가결 속보에 시민들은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. 탄핵 가결 전까지 보여졌던 우려의 표정들은 사라지고 새로운 국정을 기대하는 희망찬 얼굴로 탄핵 가결을 기뻐했습니다.
아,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그 국민 오천만 국민이 품고 있는 한을 풀어준 것 같습니다. 국정 운행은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데 뭐 야당 여당 협력해서 잘 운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국민을 위해서 이제 이만한 여당에서 이만한 불쌍, 불쌍스러운 일이 있으니까 우리가 주민을 위해서 이만한 우리나라 사람들을 겪어봤으니까 인식을 해봤으니까 마음을 들어봤으니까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제 잘 헤쳐나가냐는 것을 개척해야지.
한편 국회로부터 탄핵소추 의결서 사본을 청와대가 전달받는 시점부터 박 대통령의 직무는 정지되고 황교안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을 맡게 됩니다. 헌법재판소는 탄핵 의결서를 제출받고 백팔십 일 이내 탄핵 결정을 해야 합니다. 헌법재판관 아홉 명 중 여섯 명 이상이 찬성하면 탄핵소추안이 인용되며 탄핵소추안이 인용되면 육십 일 이내 차기 대통령을 선출해야 합니다. 만약 기각되면 박 대통령은 국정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. 대통령의 탄핵을 계기로 대선 정국은 더욱 빨라져 정치권은 대혼돈으로 빠져들게 됐습니다. 여야는 물론 각 당내 권력투쟁이 가시화되고 보수와 진보 진영의 갈등 역시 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.